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더 쉬운 가성비 집밥이 드디어 어제 출간되었습니다.
와. <laughs> 와.
박수! <laughs> 책을 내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민 많이 하고 낸 책인데 어쨌든 이렇게 너무 잘 만들어진 걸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도 되게 느껴지고 그러면서 이제 독자 여러분들이 되게 즐겁게 잘, 예, 잘 봐주셔야 될 텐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기대 반 걱정 반 그렇습니다.
어떤 반응이 어. <laughs> 이 메뉴를 뽑으신 게 더쉬운찬 인스타그램을 바탕으로 하신 건데 더쉬운찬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사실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laughs> 저희 팔로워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더쉬운찬의 시작이 곧 진참치액의 시작이랑 사실 일맥상통하거든요. 제가 맨날 해먹고 너무너무 맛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소비자분들도 똑같이 느끼게 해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내가 해먹었던 것들, 그런 레시피들을 좀 소개해드리면 어, 되게 같이 비슷하게 느끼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에서 더쉬운찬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원팬 원냄비 가성비도 좋고 그런 거를 좀 집밥으로 즐겨 드셨었나요?
왜 아이들 키우는 주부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격하게 공감하실 텐데 한 그릇에 영양도 담고 맛도 담고 그러면서도 되게 간단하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들을 저도 기본적으로 평소에 많이 해먹기도 했고 그런 것들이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 되게 필요한 니즈이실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쵸. 오십구만 팔로워분들이 다 그런 <laughs> 마음으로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어, 메뉴를 선정하셨는지.
그죠? <laughs> 음. 네, 저도 기본적으로 매일매일 집밥을 하고 있는 워킹맘이다 보니까 거창하고 훌륭한 음식보다는 그런 것도 되게 좋긴 하지만 퇴근해서 바로 그냥 해먹을 수 있는 것들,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재료 몇 가지만 있으면 이렇게 휘리릭 뚝딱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간편한 레시피들 위주로 또 한 그릇 음식 그냥 그것만 있으면 다른 거 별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영양가도 다 골고루 들어있지.
예, 실제로 저희 남편이 반찬 많이 만드는 걸 싫어해서 <laughs> 웬만하면 제가 뭐 이렇게 막 차리려고 하면 한 그릇 음식으로 준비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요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한 그릇에 편하게 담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들 필요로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 위주로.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구십 가지의 메뉴는 대부분 그렇게 뭐 한 그릇 아니면 뭐 원팬 원냄비 그리고 가성비가 있으면서 휘리릭 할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이 많은 거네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런 메뉴들 위주로 많이 구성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음. 네, 이번에 책을 같이 만드시면서 좀 뭐 어려웠던 점, 에피소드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아, <laughs> 촬영을 하는 날 첫날 너무 긴장을 많이 했어요. 제가 사실은 첫날 촬영했었던 폭탄 달걀찜이 <laughs> 기억에 남는데요.
<laughs> 정말 이렇게 폭탄 터지는 줄 알았어요.
예. 그쵸.
<laughs> 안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러, 그러니까요. 제가 정말 찐 당황을 했었는데 당일날 조금 이제 뭐 계란 양을 줄이고 뭐 물량 뭐 이런 것들을 바꾸면서 그쵸.
용기도 달라지고. 음.
이게 계란찜이 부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때 한 판 다 썼나?
아이, 왜 그러세요? <laughs> 그렇게까지 두 번 했습니다.
네.
<laughs> 어떻게 하셔도 부풀 수 있는 팁을 알려드렸고, 뭐 폭탄 달걀찜으로 하면은 대신 좀 약간 질감이 아주 보들보들한 질감은 아니기 때문에 또 보들보들한 달걀찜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해라.
예. 음, 음. 를 위해서는 몇 대 몇으로 해라.
그쵸, 그쵸.
어, 예.
예, 그래서
그런 내용도 넣어주시고. 구십 가지 메뉴 중에서 그때 촬영하고 먹었을 때 너무 다 맛있었거든요.
네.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고른다.
아,
이러면 어떤 걸 골라주실까요?
사실 예, 그렇죠.
다 맛있죠?
다 맛있고. <laughs> 더쉬운찬 팔로워분들께서 뽑으신 베스트 텐 메뉴가 있어요. 그걸 따로 저희 책에 이제 맨 앞에 저희가 정리를 했는데 그 중에서 짜잔, 볼케이노 김치볶음밥입니다.
네네. 음. 어, 이거 맛있었어요. 음.
네, 일단 너무 예쁘게 생겼죠. 반찬 뭐 아무것도 없어도 냉장고에 김치 하나 있을 때 그냥 해 먹을 수 있는 요리여서 이 볼케이노 김치볶음밥을 추천드리고 싶고, 이게 조금 다른 김치볶음밥이랑 좀 다른 포인트라고 한다면 옆에 이렇게 지금 치즈랑 달걀로 이렇게 띠를 둘렀잖아요.
그치. 음, 음.
이게 사실 저희 아이들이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이제 이렇게 달걀이랑 치즈로 이렇게 둘러서 해주니까 이 그래서 아이들이 또 매운맛을 또 중화시키고, 그래서 이게 하나를 만들어서 온 가족이 다 같이 뭐 아빠는 아빠대로 맵게 먹고 아이들은 조금 더 그런 중화시켜서 먹일 수 있고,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려면 조금 작은 팬 이용하시면 충분히 가능해요.
음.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치즈랑 이런 것들을 넣고 뚜껑만 덮어서 그냥 익혀주시면, 네, 그쵸.
충분히 잘 녹여주시면.
네.
음, 저자님이 하나를 고른다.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고른다고 하면 역시 한 그릇 음식인데요.
음.
<laughs> 큐브 스테이크 덮밥이라고 있거든요.
아, 큐브 스테이크 덮밥.
큐브 스테이크 덮밥이 방학특집 전투식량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사실 여름방학이잖아요. 그리고 성장기 아이들 둔 가정이라면 누구나 느끼실 텐데 아이들 고깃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어, 근데 이거 너무 비싸지 않아요?
만약에 진짜 스테이크를 드신다 생각하면 일단 되게 질 좋은 등급의 스테이크 고기를 사야 되니까 당연히 너무 비싼데, 새벽 배송 좀 할인할 때, 삼, 사십 퍼센트 할인할 때 사면 맞아요.
음. 맞아, 그 장바구니에 담아두면 할인할 때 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거의 뭐 불고기값 사는 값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음, 음. 아.
또 이거를 뭐 양파, 숙주 이런 야채를 같이 듬뿍 볶아서 약간 소스까지 곁들여서 먹으니까 또 고기 양이 적더라도 야채도 있고 밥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한 끼를 굉장히 푸짐하게, 솔직히 고기가 아무리 좋아도 고기만 먹는 것보다는 야채도 먹고 밥도 먹고 하는 게 아이들한테 훨씬 좋잖아요.
또, 야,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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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아이들 좋아하는 약간 단맛도 조금 섞여 있고 단짠 이런, 이런 배합으로 했기 때문에 너무 맛있고 그쵸.
혹시 뭐 집에 있는 불고기감이나 이런 걸로도 가능할까요?
어 네. 불고기감으로도 같은 소고기 계열이고 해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씹는 식감이나 뭐 육즙 이런 게 조금 부족하긴 하겠지만, 응.
네. 그렇죠. 예. 쪼끔 부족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전투집밥 차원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음. 음. 그 시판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꿀팁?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아 네. 뭐 라면도 사실 되게 대표적으로 아주 쉽게 한 끼를 때우는 음식이잖아요.
그쵸, 그쵸.
가정에 아마 라면 한 한두 봉지씩은 다 찬장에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라면 활용해서 요리를 많이 하는 게 뭐 진짜 밥도 없다 쌀도 없다 할 때는 라면 하나 끓여 먹는 건데 기왕 먹는 라면을 그냥 그대로 먹는 것보다 좀 더 맛있게 뭐 이렇게 먹는 그런 거를 좋아해서 뭐 예를 들자면 진짜 콩나물 한 봉지 천오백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콩나물 한 봉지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라면에다가 같이 콩나물을 이렇게 넣고 콩나물에서 나온 수분기로 인해서 약간 밍밍해지는 맛을 쌈장 넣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그치. 음. 네.
뭐 진참치액이나 아니면 쌈장 이런 걸 이렇게 더해주면 감칠맛도 확 올라가고 전체적인 간도 너무 잘 잡히고.
음. 어, 뭔가, 뭔가 벌써 침이 고이는데요? 뭔가 맛있을 것 같은.
그쵸. 네. <laughs>
<laughs> 독자님들이, 어, 찾으시는 이유가 쉽고 맛있고 간편한데 가성비도 좋다.
네. 음. 네.
그래서 더 이 책을 다들 굉장히 나오기를 기다리셨었는데 이 책 제목처럼 더 쉽고 가성비 좋은 집밥을 차릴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사실 집밥을 가성비 있게 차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진짜 정말 냉장고 적극 활용인 거죠. 내가 갖고 있는 재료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하는 것들인데 쪽파 같은 거를 한번 사면 요리에 잠깐 쓰고 그다음에 안 쓰는 경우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음. 저 대부분은 뭐 썩어서 버리거나 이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저는 예를 들어서 이게 그냥 뭐 토 뭐 토핑이나 고명용으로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이걸 하나를 사면 이걸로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요리들을 다 쪽파로 하는 거예요. 뭐 대파를 그렇죠.
어, 쪽파 바게트 이런 거.
맞아요. 그래서 쪽파 바게트를 하고 만약에 쪽파가 또 좀 더 남았다 그러면 또 그걸 달걀찜 할 때 또 쪽파를 넣기도 하고 다른 다른 야채를 넣는 거 대신에 그렇죠.
골고루 활용을 하시는군요.
예. 그래서 한 가지 재료를 갖고 다양하게 좀 활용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다시팩 내는 육수 같은 거 내는 것도 막 그때그때 다 해물을 사서 내기도 번거로우실 수도 있고 시간도 많이 들 걸리고 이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육수를 미리 일 주일치를 한 번에 딱 내놔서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을 했다가 쓸 양만큼만 딱 쪼금씩 덜어서 쓰신다든가.
음, 음. 그러면 빨리 빠른 조리가 가능하겠다, 그죠?
그렇죠. 네. 그런 양념장은 되도록 한 데다가 미리 딱 세팅을 해 놓고 하시면 전체적인 간도 틀어지지 않으면서 다른 조리를 할 때 약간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때그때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준비를 해 하지 말고 미리 딱 준비해 둘 것 재료 준비 따로 양념장 준비 따로 딱 해 놓고 나면 그다음부터 다른 것들을 더 빨리 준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독자님들의 집밥을 응원하는 메시지?
네. <laughs> 너무 귀엽게 얘기하시는데요. <laughs> 저희 더 쉬운 가성비 집밥 이 책은 정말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매일매일 현실 전투집밥을 차리고 계시는 모든 대한민국의 주부님들과 또 워킹맘들을 위해서 정말 되게 실생활에 아주 유용하게끔 제가 되게 고심을 해서 만든 책이라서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사실은 확신을 하고요. 뭐 책을 보시면서 꼭 저희 책뿐만 아니라 어떤 요리를 하시든지 간에 정해진 레시피에 없는 거라고 아유, 안 하거나 뭐 이걸 다 장을 봐야 된다 이런 압박감을 너무 가지시지 마시고 집에 있는 재료로 편하게 그냥 매일매일 가볍게 집밥을 좀 많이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